요즘 보면 해외 구매 대행에 관심 있는 분들이 아직도 정말 많더라고요. 제가 운영 중인 모임에서도 많이 물어보시고 DM으로도 지금 시작하면 늦은 거 아니에요? 이런 질문들 자주 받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이 지금도 할만한지 제가 직접 경험해본 사람 입장에서 느낀 점을 솔직하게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는 로켓그로스에 집중하느라 해외 구매 대행을 놓은 지 1년 반 정도 됐는데요. 그동안은 하루에 주문 처리하고 CS 처리하느라 딱 30분 정도만 썼어요. 사실 요즘엔 주문이 더 줄어서 이틀에 한 번만 주문 처리하고 있어요. 그렇게 방치한 지 1년 반이 지난 지금은 어떻게 됐을까요? 구매 대행 하면서 부가세 신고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부가세 자료 정리할 때 순수익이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세금 신고 자료 준비하면서 확인해 보니까 손 놓은 지 1년째인 2025년 상반기에는 월 순수익이 평균 400만원 정도 나왔고요. 2025년 하반기에는 경쟁도 늘고 광고 효율도 떨어지면서 월 순수익이 200만원 정도까지 내려갔어요. 그래도 하루에 30분 투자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죠. 그리고 주변 사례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 주변에 해외 구매 대행으로 팔던 제품을 아예 로켓그로스 방식으로 전환한 분이 있어요. 그분은 해외 구매 대행으로 확실히 수요가 있다 싶은 제품 하나를 찾아서 그걸 그대로 사입해갖고 로켓그로스로 판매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그 제품 하나로만 월 순수익 1,000만원 이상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 결론은 이거예요. 해외 구매 대행이 지금도 안 되는 사업은 아니에요. 쇼핑몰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리스크 적게 돈 버는 경험 먼저 만들어 보고 싶은 분들한테는 지금도 여전히 좋은 출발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해외 구매 대행의 사업 구조 자체가 진입 장벽이 너무 낮아서 장기적으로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만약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언젠가 이 구조를 졸업하겠다는 생각으로 빠르게 시도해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의미 있다고 생각해요. 자본주의 세상에서 살아남는 방법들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